많은 아티스트들이 문득 떠오른 황당한 아이디어로 작품 활동을 하는데요. 다음 소개할 예술가들은 이것이 바로 표현의 자유라고 어필하는 것 같아요. 우리 몸에서 붓 대신 쓸만한 물건이 몇 가지 있죠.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머리카락도 있고 남자만 갖고 있는 길다란 그것도 있어요. 오스트레일리아 출신인 팀 패치는 모두가 떠올린 그것을 이용해 그림을 그리는 화가예요. 주로 초상화와 누드를 위주로 그린다는데요. 10년 전 아내와 이혼한 후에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싶어서 떠올린 아이디어라고 해요. 칠순이 가까운 나이에도 불구하고 몸도 건장한 데다 이런 야시시한 행위예술을 하다니 놀랍네요. 그리고 이런 충격적인 행위도 예술이나 퍼포먼스로 이해해주는 국민정서가 멋진 것 같아요. 술을 너무 많이 마신 분들은 이따금씩 본인이 먹은 내용물을 확인하곤 하죠. 가끔은 토가 나오다가 내용물 없이 위액 친구를 만나기도 하고요. 저도 술 많이 마신 다음날 위액 색깔이 연두색이라는 걸 알게 됐는데요. 밀리 브라운은 빈속에 색깔 있는 두유를 마시고 하얀 캔버스나 드레스에 토를 해서 그림을 그리는 행위예술을 해요. 그리기 이틀 전부터 금식을 하고 시간에 맞춰서 색깔 두유를 마신 다음 손가락을 목에 넣어 토하죠. 술 대신 두유를 마시니 위장은 버리지 않겠지만 자꾸 토를 하면 식도가 다칠까 걱정이 되는데요. 어쨌든 이런 엽기적인 방법으로 그렸다고 생각하니 왠지 그림을 봐도 역하네요. 인간의 여러 체액 중에서 피와 오줌이 있는데요. 안중근 의사의 혈서도 아니고 인간의 피로 그림을 그린다는 사이코패스나 할 것 같은 발상을 떠올린 화가가 있어요. 브라질 출신의 거리예술가인 비니시우스 케사다는 피와 오줌의 블루스라는 시리즈로 엽기적인 재료를 사용해 그림을 그렸는데요. 그림에 쓰인 피와 오줌 전부 다 본인 몸에서 나온 거라고 해요. 사실 재료를 모르고 보면 상당히 그럴싸한 멋진 그림 실력인데요. 왠지 모기와 파리가 좋아할 것 같은 그림이네요.
남자에게 물건이 있다면 여성에겐 가슴이 있죠. 미국의 화가 키라 아인 바르체기는 38WD라는 매우 큰 가슴 사이즈를 자랑하는데요. 가슴에 물감을 묻혀서 캔버스에 찍어가며 그림을 그려요. 양쪽에 가슴이 있으니 뭔가 그림도 대칭적이네요. 왜 이런 방식으로 그리는지 물으니 사람들의 얼굴에 미소를 짓게 하기 위해 라는데요. 그녀의 깊은 뜻을 깨달은 전세계 수많은 남성들이 작품을 구입했다고 해요. 아티스트들은 신체에 길쭉한 것이라면 몽땅 그림 그리는 도구로 쓰고 싶은 욕망이 있나봐요. 이번엔 혀인데요. 인도의 화가인 Ani Varnam은 어느 날 혀가 말하고 맛보고 애무하는 기능 이상의 활용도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즉시 붓 대신 혀에 물감을 찍어가며 그림을 그렸는데요. 한동안 알레르기와 메스꺼움, 두통과 혀의 미각 상실이라는 부작용이 있었지만 지금도 혀라는 도구로 그림을 그려요. 붓을 살 돈이 없는 것도 아닐 텐데 몸을 버려가며 그리는 건 이해하기 힘드네요. 앤트맨이 들으면 분노할 화가 크리스 트루맨은 개미를 이용해 그림을 그렸어요. 안타까운 것은 개미를 도구가 아니라 재료로 썼다는 점인데요. 어느 날 우연히 단 것에 개미들이 몰리는 것을 보고 이 성질을 이용해 그림을 그리면 재밌겠다고 생각했어요. 이날부터 틈만 나면 캔버스와 꿀단지를 들고 가 개미 20만 마리 대학살을 했는데요. 문득 개미가 아니라 사람이라면 어떨까 생각하니 엄청 끔찍하네요. 화장이라고 해서 화장품이 아니라 사람이 죽고 난 뒤에 화장하고 남은 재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나타났어요. 시신을 화장하면 하얀 유골만 남는데요. 그걸 빻아 가루로 만들어 보통은 함에 담아 납골당에 모시죠. 발 톰슨이라는 화가는 유골가루를 물감에 섞어서 유가족들을 위한 그림을 그린다고 해요. 언뜻 보기에 오싹할 듯 하지만 확실히 도자기에 담아두는 것보다 그림으로 그리는 것이 고인을 기억하기 좋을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나요? 어떤 아티스트가 가장 별나 보였나요?